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예슈타인입니다. 자, 이번에 <clears throat> 오랜만에 무편집 영상 여러분들 찾아뵙는데요. 잠시만요. 됐다. 다름이 아니라 공지 영상인데 이제 공지를 좀 빠르게 알려드리고자 해서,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공지 영상을 좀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공지거리가 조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제 인터넷 활동의 실적인데요. 이번에 첫 번째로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현재 벌써 100명을 넘어 114명을 찍었고, 조회수도 이제 24,000을 깨뜨리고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아프리카인데, 아프리카는 애청자가 이제 105명으로 100명을 넘어간 상태고, 누적 시청자 1,400여 명으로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블로거도 현재 누적 방문자 수가 17만 명을 넘어 이제 현재 그냥 천천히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 제가 그렇게 크게 준비한 건 없는데, 그래도 작은한 영상들이나마, 제 컨텐츠나마 시청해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하는 그런 명주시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앞으로 계획인데요. 이제 현재 영상이고 글 편집이고 간에 좀 소홀하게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런저런 사적인 일들이 꽤 많았어가지고 영상 편집이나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 그런 게 좀 많이 없었어요. 핑계를 들으실 수는 있겠지만 충분히, 네, 저는 그런 사적인 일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영상 몇 개는 이제 업로드가 캔슬될 예정입니다. 네, 원래 좀 준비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좀 제 몸이 안 남을 것 같아가지고, 네. 하지만 유튜브래. UFO 마이크 튜토리얼 영상은 꼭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좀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좀 여러분들께 좀 시간을 좀, 네, 네, 시간을 좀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이번에 새로 산 카메라가 있는데, 카메라는 원래 개봉기가 아니라, 네, <laughs> 이제 사용한 영상을 올릴 건데 모르고 원래는 개봉 영상 올리려 했는데 모르고 영상 관리를 날려먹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laughs> 네. 게임도 이제 두 개 이번에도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그 게임 두 개에 관한 영상이랑 글에 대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스타 2015 이번에 열렸죠. 이제 12일 오늘부터 열렸는데, 이제 이번 주말에 저도 지스타에 참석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스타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전부 다 보여드릴 예정이고, 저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로 이틀 동안 참석을 하게 돼서 이제 이번 주 일요일에는 여러분들께 방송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맞다. 지스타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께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자, 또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으로 제가 고정적으로 진행할 이제 컨텐츠의 이제 떡밥 정도만, 네, 더 몇 개 던져드리고, 네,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온라인 게임을 이제 또 고정 컨텐츠로 하나 잡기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이미 확정됐지만, 네, <laughs> 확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이거 방송용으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다음으로 이제 유튜브로도 올릴 고정 컨텐츠가 하나 있는데 이제 게리모드 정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공지가 요번에 조금 많긴 했었는데, 자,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이제 끝까지 노력하는 이제 크리에이터 명저슈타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빨리빨리 작업을 조금이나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빠씨 랄랄랄랄랄랄랄랄 안녕히 계세요. 넌, 넌, 넌.